Oh my God.
What is Korean for yes?
You can say 좋아.
Okay, I'm going to say chua. You got three chua.
안녕하세요. 인사이트 코리아입니다. 미국 최대 오디션 프로그램의 한국 공연팀이 등장해 해외 네티즌들의 이목을 끌고 있는데요. 그 어떤 댄스팀과 견주어도 한 번도 예상하지 못했던 놀라운 퍼포먼스다 라며 해외 네티즌들은 물론 악명 높은 프로듀서 사이먼 코웰의 극찬을 이끌어냈다는 이 한국팀. 심사위원과 관객 모두 한마음으로 기립박수를 치게 만들었다는 이들의 무대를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매 시즌 평균 시청자가 수천만 명에 달하는 명실상부 세계 최대의 오디션 아메리카 갓 탤런트. 정해진 테마 없이 다양한 재능을 가진 참가자가 자신의 끼를 마음껏 발산하는 쇼 프로그램으로 매 시즌 시청률 신기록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 프로그램에 한국인 댄스팀 저스트 저크가 출연해 모두를 놀라게 할 역대급 무대를 선보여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Hello. Welcome to America's Got Talent. What is the name of your group?
We are Just Jerk Crew from South Korea.
And what kind of dance is it?
Something that you guys have never seen before.
All right.
Let the bass kick.
Oh my God.
붉은 눈화장에 신라 화랑이 입었을 법한 흰 한복풍의 비단 도복을 입은 청년들은 당신들이 본 적 없는 춤을 보여주겠다는 호언과 함께 무대를 시작했는데요. 음악이 나오는 순간 그들은 신라 화랑무를 모티브로 한 창작춤을 선보였습니다. 음악과 한몸이 된 그들은 한국적인 안무와 힙합을 절묘하게 섞은 춤으로 관객들을 매료시켰는데요. 화려하면서도 절도 있는 그들의 칼군무에 관객들은 환호를 보냈습니다. 처음에는 무덤덤했던 심사위원들도 퍼포먼스가 끝나자 기립박수를 치며 정말 처음 보는 춤이었다 라며 입을 다물지 못했는데요.
You are by far best dance crew I have seen this season.
You just took it to a place that I've never seen before. And I felt this energy like you danced like it was the last time you're gonna dance again. You
Made yourself stand out. Commitment, the originality. It was so brilliantly rehearsed. This is one I'm going to remember. You did great, guys. What is Korean for yes?
You can say 좋아.
Okay, I'm going to say chua. You got three chua.
From me, you have your four.
Thank you so much.
Well done, guys.
도전자에게 독설을 마다하지 않는 것으로 유명한 프로듀서 사이먼이 합격 통보 문구인 yes를 한국어로 물을 정도로 저스트 저크의 무대는 강렬했습니다.
저스트저크의 한 멤버가 좋아 라고 알려주자 사이먼은 여러분은 좋아 세 개를 얻었다며 합격을 선언했습니다. 마지막 심사위원 하위 맨델이 나도 yes 라고 외치면서 저스트저크는 일 라운드를 만장일치로 통과했는데요. 해당 영상을 본 해외 네티즌들도 댓글창에서 호평을 이어갔습니다. 사이먼이 한국어로 말하게 한 유일한 한국인들이네. 이 퍼포먼스는 대부분의 한국 그룹들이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모습에 대한 선입견을 깨뜨렸어. 이건 완전히 차원이 달라. 순수한 재능이고 전혀 가식이 없어. 그들은 정말 격렬하고 다른 그룹처럼 매력적으로 보이기 위해 억지로 노력하지 않아도 돼. 솔직히 말해서 무대 내내 관객들이 소리를 지르는 거의 유일한 댄스 그룹이야. 얘넨 정말 뭔가 있어. 저스트저크의 놀라운 무대를 보고 다들 여태 한 번도 못 본 광경이었다며 놀란 반응이었는데요. 첫 번째 무대부터 강렬한 인상을 준 저스트저크는 두 번째에는 더욱 힘있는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두 번째 공연에서도 저스트저크의 무대 의상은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는데요. 한국 전통이 살아있는 한복과 태권도복이 합쳐진 의상을 입고 머리에는 태극 문양이 새겨진 두건을 둘렀습니다. 이어 이들이 선보인 댄스는 한국인의 열정과 비장함을 그대로 전달했으며 한국 무용과 태권도, 힙합을 절묘하게 혼합해 한국적인 색채가 돋보이는 퍼포먼스였는데요. 무대가 끝나자 심사위원들은 이 무대는 이번 시즌의 수준을 완전히 높였다. 이 방송을 진행하면서 이런 퍼포먼스는 처음 본다며 또 한 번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까탈스러움으로 유명한 사이먼 코웰은 가장 먼저 자리에서 일어나 기립박수를 보냈는데요. 이어 그는 심사평에서 이 퍼포먼스에 쏟아부은 엄청난 노력에 대단한 감동을 받았다. 동작이 마치 기계처럼 정확했다. 정말 환상적인 무대였다며 연신 감탄했습니다. 평소와 달리 사이먼이 참가자의 무대에 대해 호평만 쏟아내자 해외 네티즌들도 이를 특히 눈여겨봤는데요. 해당 무대 영상의 댓글창에는 사이먼이 이렇게 빨리 기립박수를 치는 건 처음 보는 것 같아. 저스트 크루가 정말 대단하긴 했나봐. 정말 멋진 무대였어. 사이먼이 누군가를 모욕하지 않고 순수하게 칭찬을 했다는 건 그들이 정말 재능이 있다는 소리지. 그들은 정말 미쳤어. 사이먼의 기립박수를 받아내다니 같은 댓글이 여러 개 달리며 저스트 크루의 무대에 대한 사이먼의 반응을 신기해하는 네티즌들이 많은 모습이었습니다. 무대에 대한 칭찬도 당연히 빠지지 않았는데요. 나는 정말 많은 댄서들과 안무를 봤는데 항상 실수가 나왔어. 근데 이 댄스 그룹은 내가 여태 본 댄스 그룹 중에 진짜 최고야. 그들의 움직임은 물 흐르듯 자연스럽고 안무도 나무랄 데가 없어. 아니 저 팔은 왜 저렇게 하는 거야? 싶은 생각이 들게 하는 순간이 하나도 없고 타이밍도 딱딱 맞았어. 그들의 무대는 진심 멋졌어. 한국인들은 절대 보통에서 멈추지 않아. 난 그들의 문화를 사랑해. 항상 완벽함을 추구하는 대단한 사람들이야. 이거 완전 대박이다. 이걸 보면서 미소를 띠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야. 그냥 완벽함 그 자체였어.
이 밖에도 팔백 개가 넘는 댓글에는 저스트 저크의 완벽한 무대에 대한 해외 네티즌들의 극찬이 가득했는데요. 저스트 저크는 심사위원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아 결승까지 올라갔습니다. 결승에서는 미국 시청자들의 투표 점수가 합산됐고 다른 미국인 참가자들에 비해 인지도가 낮았던 저스트 저크는 아쉽게 탈락했는데요. 우승하지는 못했지만 아메리카 갓 탤런트를 통해 저스트 저크의 이름은 더욱 세계적으로 알려졌고 한국은 물론 세계 각국에서 공연 요청이 잇따랐습니다. 저스트 저크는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 당시 개막식 무대에 올라 큰 호응을 받았고 해외 콘서트와 쇼케이스 무대에도 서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저스트 저크의 최종 목표는 K-팝, K-드라마와 함께 K-댄스까지도 한국의 이미지로 만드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들은 한국적인 의상이나 한국적인 동작을 가미시킨 퍼포먼스로 한국의 문화를 알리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가장 한국적인 스타일로 세계적인 무대까지 장악한 저스트 저크를 보니 이제 확실히 한국은 그 자체로 하나의 장르가 된 것 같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부드럽지만 강력한 문화의 힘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한국인 것 같은데요. 앞으로도 재능 있는 수많은 한국인이 전 세계로 뻗어나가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인사이트 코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